한민족 하나로 일여 초대석, 오늘은 세계 속의 한국을 바로 알리기 위해 뭉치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어때요?
떨려요.
왜 떨려요?
라디오 가서요.
지금 어디 가세요?
KBS 라디오에 가는 길이에요.
오, 뭐 이제 스타 되시겠네?
이런 게 익숙해서요.
교만하시기는. <laughs> 지금 어때요, 기분이?
좀 떨려요.
왜 떨려요?
우리 방송하러 가서 좀
네, 와, 멋있는데. 자, 지금 어때요?
좋습니다.
왜 좋아요?
그냥 좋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우리 화이팅해요. 알았죠?
네.
네. 우리가!
대한민국.
와! 혜련님, 지금 뭐해요?
연습하고 있어.
아, 어때요, 느낌이?
좀 떨려요.
아, 무섭죠?
네.
네, 오늘 기대할게요.
네.
지금 왜 이렇게 기운이 빠졌어요?
지하철이 너무 헷갈려요.
한국의 지하철 어때요?
보통 타는데 여기는 왜 어떤 정류장을 꺼나는지 몰라요.
네, 급행이랑 일반차는 헷갈리죠?
네.
조심하세요.
네.
오늘 어땠어요?
아, 저 떨렸지만 재밌었어요.
뭐가 재밌었어요?
그냥 방송하는 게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.
자, 오늘 어땠어요?
재밌어서 시간이 가는지 몰랐어요.
어떤 경험했어요?
신기한 거예요.
BTS?
<laughs> 아, 아니, 라디오 경험이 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 라디오? 네. 네. 오늘 어땠어요? 방송 후기?
우리 해냈어요.
해냈어요. 파이팅!
화이팅.
네. 자, 어땠어요, 오늘?
실망스럽습니다.
네? <laughs> 왜요, 왜?
저 BTS 만나보고 싶었어요.
아, 그렇구나. 자, 다음번에는 꼭 언젠가 BTS, 알겠죠?
네.
파이팅!